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죠. 얼마 전 실제로 있었던 사례 하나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68세 김호 어르신이 새벽에 갑자기 가슴이 꽉 조여오는 느낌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잠깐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20분, 30분이 지나도 그대로였죠. 게다가 식은땀까지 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가족이 바로 911을 불러 병원으로 이동했고 검사 결과는 심근경색 초기 단계. 의사 선생님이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례에서 보듯이 겨울철 심근경색은 정말 조심해야 할 질환입니다. 본격적으로 내용 들어가기 전에 지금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화면 두 번 터치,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터치가 더 많은 분들이 건강 정보를 쉽게 받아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1. 왜 겨울철이 위험한가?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겨울이 되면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우리 혈관도 차가워지고 수축하게 됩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혈압은 올라가고 심장은 더 강하게 일해야 해요. 이게 바로 심근경색 위험을 높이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또 겨울엔 활동량이 줄고 체중이나 혈압이 오르기 쉬운 계절이죠. 게다가 짜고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게 되고 감기 독감 같은 감염도 늘어납니다. 이런 전신 염증 반응은 심장 혈관에도 영향을 줘서 위험이 더 올라갑니다. 2. 심근경색의 주요 신호. 심근경색의 가장 대표적인 신호는 20분에서 30분 이상 이어지는 가슴 통증입니다. 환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표현합니다. 심장이 조여온다. 무거운 돌이 얹힌 느낌이다. 가슴이 타는 듯하다. 그리고 통증이 왼쪽 어깨, 팔, 목, 턱 등으로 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식은땀, 호흡곤란, 메스꺼움이 함께 나타나면 심근경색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요. 이럴 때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기다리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3. 의심될 때 행동 요령. 심근경색이 의심되면 즉시 911에 연락해야 합니다. 스스로 운전해서 병원에 가는 것은 절대 금지예요. 심근경색은 골든타임이 생명을 좌우합니다. 빠르게 도착하면 치료가 가능하지만 늦어지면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반드시 구급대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4. 겨울철 심근경색 예방 수칙. 예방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4가지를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정기적으로 확인하기.
특히 고위험군은 더 자주 체크해야 합니다. 둘째, 의사가 처방한 약을 꾸준히 복용하기. 임의로 끊거나 줄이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셋째, 금연절주적정 체중 유지. 이 기본 수칙만 지켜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넷째, 식습관 관리. 겨울엔 기름지고 짠 음식이 당기지만 채소과 일생선 중심 식단이 훨씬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독감 같은 감염성 질환은 심근경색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고위험군은 예방접종 꼭 챙기셔야 합니다. 심근경색은 갑자기 찾아오는 무서운 질환이지만 전조 증상을 알고 빠르게 대응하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올겨울 건강 잘 지키시고요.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